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태풍 힌남노에 대비해 풍수해 취약지역 순찰과 취약가구를 점검했습니다. 지난 3일 오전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태풍에 대비해 겸재교, 외대앞 지하차도, 이문삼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장, 배봉산 침사지와 사면시설 등을 방문해 태풍에 대비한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9월 5일 이 구청장은 1:1 결연 가구인 홀몸 어르신을 방문해 안전 상황을 점검하고 위급상황 발생 시 연락할 수 있는 비상연락망도 확인했습니다. 한편 동대문구 직원 1,300여 명은 5일부터 1:1 결연을 맺은 취약계층을 방문해 추석 인사를 전하고 태풍 관련 상황도 함께 살폈습니다. 또한 구는 태풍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동대문 경찰서와 함께 대형 공사장, 산사태 위험지역, 지하차도 등 관내 193개소의 풍수해 취약지역의 순찰을 마쳤습니다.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6일 오전 태풍이 지나간 후 관내 취약지구를 돌아보며 앞으로도 재난에 대비해 철저한 사전 점검과 대비를 통해 안전한 동대문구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